여보, 뭐 잊은 거 없어?
아, 맞다. 구독!
네, 안녕하세요. 페럿입니다. 네, 음, 그 다름이 아니고 저번에 말씀드렸죠. 대리 컨텐츠로 찾아온다고. 네, 우리의 갱만이, 갱만이 계정입니다. 갱만이의 본 계정을 녹여버리기에 앞서 부계정 먼저 파괴시켜버리겠습니다. 예, 한번 보도록 하죠. 뭐 변신이 참 뭐 이런 게 있네요. 그지 같은 거 좋습니다. 자, 일단 일 반부터 한번 녹여보도록 하죠. 이건 뭐 그냥 뭐 이렇게 하고. 좋아요. 자, 저번에 제가 갱만이 계정 박살 내버렸죠. 음, 그때 좀 뭐 정성 들인다고 가식 떨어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했다가 어, 폭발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제 스타일대로 한 방에 넣겠습니다. 오, 많아요. 팔십일 장. 많이 겹쳤죠? 음, 좋아요. 첫 장부터 확인하죠. 확인. 좋아요. 좋습니다. 한 세 개? 아, 두 개. 오, 중복 좋아요. 아이, 독한 놈. 많이도 모았죠? 이거 진짜 독한 놈입니다. 오, 좋아요. 컬렉션 올라가고. 이거 택진이 형이 진짜 이거 저주 내릴 새끼예요. 이게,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이게? 아이, 좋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갱만이 모든 준비는 끝났죠? 좋아요. 재물까지. 여섯 장. 한 장도 안 칠 수가 있겠네요. 음. 어, 일단 안 겹쳤다. 이건 하나 쳤겠네. 제발! 이거? 오늘도 우리 갱만이에게 살해 협박을 당하게 생겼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거. 아, 하지만, 어, 이게 메인 컨텐츠는 인형이라 그랬거든요. 이 자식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걸 위한 재물이죠. 뭐 이게. 음, 일단 성물부터 다시. 성물은 생각보다 얼마 못 모았죠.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이게 참 그래요. 스물다섯 장. 아, 좋아요. 컬렉션까지. 경만아, 컬렉션 올라, 안 올라가네요. 좋아요. 음. 하지만 제가 여기서 영웅 선물을 뽑는다면 올라간다 이건. 그렇지. 에이치피 삼십. 하, 원거리 회피력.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형님들. 좋아요. 아, 영웅 선물 한번 도전할 수 있겠네.
자, 이건 좀 음, 요잇? 오! 엔디아스의 활? 음, 좋아요. 맞나 이거? 아, 헬바인의 활이네. 음, 아니, 죄송합니다. 헬바인의 활. 아, 경만이 격수인데 잘 써. 아, 그래. 아, 음. 아, 이제 아, 인형. 그래도 이게 완전히 망한 컨텐츠는 아니에요. 맞죠? 이게 영웅성물 뽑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형님들. 경만이가 이걸 알아줘야 되는데. 자, 고급에서 희귀 칠십 장 독한 놈. 이게 메인이죠? 네, 한번 해보도록 하죠. 흥? 어? 어? 일단 아니야, 이거 중, 중복일 거예요. 맞죠? 헐! 그렇지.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형님들. 이거 또 저한테 의뢰를 맡겨주시는 리가 없겠네. 잠깐만. 아, 뭐 나쁘지 않아요. 음. 아, 말이 없어지기 시작했죠. 긴장되네요. 좋아요. 한 번 더. 그런데 자, 형님들 이게 다섯 장인데요. 여기서 아예 안 나와도 웬만하면 전설 도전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부계정이라 컬렉션 바뀌지 않는 한 음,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아, 안 겹쳤어, 안 겹쳤어. 좋아, 좋아, 좋아. 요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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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잇. 이건 쳤지. 난리 나버렸습니다, 형님들. 저번에 본계정 녹인 게 재물인가 봅니다. 모두 열기. 헤헤. 일단은 보상까지 받죠. 여기선 번개 치면은 꼭 전설 안 치던데. 그렇지. 이거 오늘 느낌이 좋아요. 나이트 바일드 요거까지 재물로 마지막으로 주고. 그렇지. 자, 시작되었죠. 일단은 이거는 음, 뭐 경만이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전부 다 확정 박아보도록 하죠. 확정. 확정. 오, 이거 컬렉션이었어. 좋아, 좋아. 하하. 아, 좋습니다. 격수인데 오늘 참 이상하네. 좋아요. 자, 대망의 하, 전설 인형 도전입니다. 이번에 아마 어, 인형 쿠폰도 주겠죠.
자, 순서는 이렇게. 아니 아니 이거 공짜 이거 빼버릴게요. 이거 공짜 좋아하다가 대머리 돼버리니까. 자, 하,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어, 이거 망치면은 경만이한테 전화해서 본계정 할 때 오라고 하겠습니다. 번개야! 이건 쳤다. 와! 아, 전화해야 될 것 같네요. 형님들, 그러면은 경만이를 부르고 우리 집에 경만이를 초대한 다음에 경만이 본계정 파괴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이따가 또 금방 찾아올게요. 예, 그 경민이를 저희 집에 초대했습니다. 예, 우리 경만이가 왔는데 그 참 끝나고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우리 여보가 허락을 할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음. 음. 이거 보죠. 일단은 메인 컨텐츠에 앞서 경만아, 이거 성물부터 녹이면 되냐?
네, 상관없어요. 성물이랑 인형은.
이게 목소리 보셨죠? 이거 딱 목소리만 들어도 이게 약간 뚱땡이의 느낌이 나죠? 예, 맞습니다. 우리 경만이 체급이 장난 아니기 때문에 바로 <laughs> 옆에 있으니까 그, 음, 좀 신중히 하도록 하죠. 음. 그 우리 경만이가 몸무게가 백삼십 킬로그램에 모, 등에 발라카스 문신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까불면은 죽습니다. 저는 지금 어휴, 야, 나이스. 어이, 좋아요. 커체검 컬렉션 이거 좋죠? 거봐 거봐. 어이, 좋아요. 좋습니다. 네, 그래요. 이거 성물들은 컬렉션이 영 시원치가 않아. 음. 리칸트의 철퇴 이건 좋지. 크, 원거리 치명타. 예, 좋아요. 뇌신, <laughs> 뇌신이 이게 색한 공격이니까 원거리 아닌가? 음, 음, 그래요. 자, 이거 아까 제가 부캐 영웅 띄웠죠. 요이? 아, 뜨는 줄 알았지만 이력. 음, 하지만 저희들에게는 컨텐츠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런 인형들 다 녹여버리죠. 삼십팔 장. 아, 진짜 독한 놈이에요. 어떻게 백 원짜리 하나 안 쓰고 이지랄을 하는지. 음, 음, 좋습니다. 경만아, 내가 여기서 형이 오늘 어, 좋아.
음, 이 정도면 선방한 거야. 옆에, 옆에서 계속 쳐다보고 있거든요? 아, 좀 그래요. 어, 이것도, 어이, 좋아. 이 형님들 얘가 지금 이게 모으느라 지가 고생해가지고 이게 진짜 안 뜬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지금 순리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할 수 있네.
음, 한 번 더 할 수 있어. 알았어. 눈치 좀 그만 줘.
아우, 사람이 운이 더럽게 없어야지 그냥.
<laughs> 아이, 좋아요. 이거 어, 합성 보상까지.
다 실패할 생각을 하고 있네 애초에.
<laughs> 아니, 실패할, 아이, 아이, 그게 아니라 이게 혹시나 만에 하나라는 게 있잖아. 자, <laughs> 자, 갑니다.
여러분들 친구 잘 사귀세요.
네 장 안 겹쳤잖아. 갑니다. 음. 이거 쳤지. 와!
진짜 치고 싶네 그냥.
<laughs> 아니, 여기서 일단은 가만히 있어봐. 일단 이걸 받아. 커치 있니? 지캐릭인데 모르죠? 있는지?
<laughs> 알바노?
<laughs> 안 나왔네. 음. <laughs> 아.
그냥 돌려 어차피.
알았어. 아니, 좀 신경을 쓰는 거잖아.
아. <laughs> 운이 더럽게 없어가지고 그냥.
아니, 지꺼 캐릭. 아이, 그런 말 하지 마. 아.
어떻게 한 번을 안 쳐.
<laughs> 괜찮습니다, 형님들. 이거 제 캐릭 아니죠? 알바 아닙니다.
아.
예. 자, 뭐 이거 이런 거는 좀 네가 해라. 음, 자, 사십구 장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우, 안 겹쳤어, 안 겹쳤어. 야, 안 겹쳤어. 좋아. 요이, 요이, 요이. 아하, 좋습니다. 이게 지금 순리대로 나오는 거야. 어우, 너무 잘 나왔다 이거 진짜.
오른쪽 건 확인도 안 하고 넘겨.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요이, 좋습니다.
<laughs>
영상 길이가 십 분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승질 급한 형님들이 싫어해요. 자, 네 장. 음, 이것도 확정 보상을 받을 수 있죠? <laughs>
실패한다는 마인드로 <laughs> 가지 말라고.
중요한 건 뭐다? 전설이다. 아, 좋아요. 재물, 재물이다.
아. <laughs>
재물. 좋아. 야, 큰일 났다. 오늘 진짜 번개 안 친다. 좋다.
차라리 글로 씨발.
아, 조용히 해.
<laughs>
<laughs> 욕하지 마.
아.
야, 진정해.
<laughs>
어, 이거 안 쳤어, 안 쳤어. 경비대가리 안 쳤어. 좋아. 자, 이제 확정을 받고 오!
어, 리더.
리덕, 리덕, 리덕. 이거는 안 쳐도 본전 찾았다. 음. 우리 에스카 사냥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죠. 근댐 백삼십칠 다리. 자, <clears throat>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기서 보시면은 이거 네 마리 있는데 기적의 확률을 뚫고 <laughs> 중복이 뜬다면 신화도전 바로 하겠습니다. 음. 순서 이대로 할까, 경민아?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상관없어요.
그래, 하고 싶은 대로. 나는 자동 등록이지. 다시 갑니다. 하, 이건 좀 떨리네. 여보! 여보!
네.
목, 목소리가 왜 그래? 아무튼 그냥 눌러봐. <laughs>
뭐요?
아니, 아니, 아니.
자, 뽑겠습니다. 에?
아! 근데 어차피 떴어도 중복이 없으니까 이력 만들었다. 이거 티제이에서 나온다. 음.
근데 여기 터가 안 맞나 봐.
갱만이 캐릭이랑은 저희 집이 좀 그 사 대가 안 맞는 것 같네요. 자, 하지만 터치 있어? 아, 있네. 자, 그렇지만 뭐 어떡하겠어요. 형님들, 제가 오늘도 형님들 꿀잠 보장해드렸고요. <laughs> 자, 이거 영상 길이가 십삼 분이 넘어가네.
이,
아이고, 큰일 났다.
이게 문제가 있는 양반이에요. 이게 캐릭 이렇게 계정이 진짜 축복받은 계정인데 이게 뭐야?
<laughs>
한 바퀴 돈 횟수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아, 그 조용히 하고, 자, 비켜, 손가락 치네.
아이고,
<laughs> 자, 형님들 그 마무리 인사해야 돼. 자, 형님들 경만이랑 오늘 그 재밌는 추억을 쌓았고요. 그 형님들도 이번에 인사이드엠 또 하거든요. 그때 어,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이상입니다. 어, 제 영상 굉장히 길어졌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만이 너도 해.
다시는 안 맡길 거예요.
어, 아니, 그, 그렇게 말만 이렇게 해요.
<laughs>
예, 끝입니다. 음.